취업처 일단 한국조폐공사 입사했고요.
네.
지금 아이디본부 검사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에서 재직하고 있습니다.
한전 KPS 삼천포 사업처 기계 이부에 재직 중인 김민유라고 합니다.
아이디본부에서 신분증, 국가 신분증류를 만들고 있고요. 그런 그걸 제조하고 이제 공급하는 과정에서 그렇고요. 그리고 또 공급할 때 필요한 문서나 아니면 또 재공품들의 수량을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음.
제가 하는 업무는 반도체 공정을 하면서 defect이 생기는데 그 defect이 이게 가성인지 진성인지 판단하고 제가 코딩하는 업무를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화력발전소인 만큼 이제 고장이나 그런 거에 대한 예방 정비 또는 이제 계획 예방 정비를 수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저도 뭐 <laughs> 어, 일단 취업처를 가지려면 뭐든 열심히 하는 게 좋지만 아무래도 이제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제가 자격증을 여섯 개 가지고 있긴 한데 자격증 개수는 솔직히 전 취업에 도움이 그렇게 크게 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습니다. 네, 취업이 가장 아마- 아무래도 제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회생활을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인간관계에 대한 좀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 년 동안 기숙사 생활하고 사실 인문계 학생들보다 좀 생활을 힘들게 하는 것 같은데 또 그런 생활이 아깝지 않게끔 좀 열심히 학교 생활 해가지고 삼 년 동안 노력한 게 좀 물거품이 되지 않게끔 좋은 취업처를 가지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선생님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포기했을 때 진짜 포기한 거라고.
네.
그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게 취업처는 무궁무진하고 졸업하고 나서도 취업처가 계속 들어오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이제 아무래도 기업 취업 준비하면서 이제 떨어질 일도 많고 이제 좌절할 일도 많을 텐데 항상 이제 낙담하지 않고 계속 꾸준히 하- 해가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